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샐리입니다. 오늘은 한강의 마린잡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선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목포 해양대학교 육십 기로 졸업을 하고 이제 장금상선이라는 데서 벌크캐리어 사 년 정도 타고 나서 지금은 한강에 있는 주식회사 수라는 회사에 이제 운영기획 실장으로 있는 김진호라고 합니다.
와, 오, 전 당연히 한강 아라호에서 근무하신다길래 선박에서 근무를 하신 줄 알았는데 운영기획 실장님이시라고.
네. 네네. 맞습니다.
운영기획 실장님은 어떤 업무를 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대표적으로 운영이랑 기획이 있고, 운영에서는 저희 회사에서 이미 보유하고 있는 뭐 인사관리라든지 이미 가지고 있는 매장관리 같은 걸 운영을 하고, 이제 기획으로는 뭐 어떤 프로모션이라던가 아라호 내에서 어떤 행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뭐 거래처들하고 미팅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전반적으로 기획하는, 그러니까 전반적인 업무를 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음. 아, 총괄 매니저 느낌인가요?
뭐 살짝 그런 느낌입니다. 예.
<laughs> 원래부터 선박 운영 기관사가 아니고, 네.
아니요, 이게 되게 스토리가 웃긴데, 이제 제가 원래는 사업가가 꿈이에요.
<laughs> 네, 스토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배를 내려서 열심히 모은 돈으로 제 나름 어떤 거를 시작을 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때 일 년 정도 하다가 아, 이거는 도저히 안 되는 것 같다 해서 이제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네.
아, 뭐 해 먹고 살지 막 이러고 있는데, 저희 학교 동기가 원래 이 아라호의 선장으로 있었어요.
<laughs> 네네.
그래서 저보고 기관 쪽에 사람이 없는데 좀 알바 느낌으로 와서 도와달라.
오. 음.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알바로 온 거예요. 알바로 왔는데 이 회사가 운영하고 있는 그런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대표님한테 한 삼 개월 차쯤 나 사업 가르쳐달라.
음. 네.
배 있기 싫다.
네.
뭐든지 하겠다. 안 쉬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배우기 시작하면서 이것저것 해가지고 여기까지 어쩌다 어쩌다 이제 올라오게 된 거예요.
아.
알바 출신입니다.
아, <laughs> 그러시구나.
네.
원래는 이제 아라호 기관 파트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기관사로 계시다가 사업을 배우고 싶어서 네, 본인 피알을 잘 하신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기관사였죠. 네. 맞죠. 아, 그렇죠. 제가 막 뗐었거든요.
어, <laughs> 네네.
진짜 잘할 자신 있다. 시켜만 달라.
네.
어떻게든 뭐든 하겠다. 그런 식으로 뗐어서 대표님이 이제 경영 마인드도 좋고 좀 공격적인 면도 있으시고 그런 게, 아, 저건 무조건 배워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뗐었죠.
음. 네. 아, 네. 아참. 그리고 여러분, 여기는 뒤에 한번 보시죠.
한강입니다.
한강입니다. <laughs> 한강 아라호에서 이벤트 홀에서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인터뷰 장소도 너무 좋고 인터뷰 하시는 분도 너무 좋고 네, 정말 기대가 되는 하루인데요.
음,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라호는 선박 운영뿐만 아니라 다른 사업도 진행을 하는 건가요?
네네. 네, 그렇죠. 이제 저희가 이제 회사 이름 자체는 주식회사 수예요.
주식회사 수. 네.
물숫자를 써서 수인데, 이제 메인으로 저희가 지금 하는 게 아라호고, 동작대교 위에 이제 구름 카페, 노을 카페 그런 카페들이 또 있어요.
네. 음.
그거랑 뭐 한강에 있는 전반적인 것들이 이제 입찰이 나오고 그런 거를 저희가 이제 입찰 물건을 보고 이제 분석을 해서 입찰에 들어가서 이제 따서 뭐 운영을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다 운영하는 거예요.
아. 어, 전 단순히 이제 선박 운영하는 회사인 줄만 알았는데 아까 설명하신 대로 편의점도 <laughs> 하고, 네.
네. 네. 맞아요. 여기 지금 편의점, 치킨집 뭐 다 이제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신기하다. 네, 그래서 수 주식회사?
네, 주식회사 수.
<laughs> 주식회사 수라는 데는 한강 아라호도 관리하면서 다른 사업 영역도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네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현재 그 기관사라는 업무와 지금 운영기획 실장님의 업무가 완전히 다른 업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직업의 만족도는 어떤가요? 네.
솔직히 제가 원래는 해양대를 들어가기 전에도 자동차 학과를 가고 싶었어요.
음.
원래 기계 만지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가지고.
오. 네네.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저보다 한 기수 위에 이제 친구가 이런 학교가 있다.
네.
뭐 등록금 싸고 학교에서 다 지원해주고 군대 안 가고 뭐 똑같은 기계 만지는 건데 그런 걸 할 수 있는 학교가 있다.
네. <laughs> 네. 어, 네.
여기로 와라 해서 이제 해양대 기관과 들어간 건데, 이제 기계 만지는 것 자체를 워낙에 좋아했어요.
네.
배 탈 때도 기관사의 그 업무 자체는 만족도가 굉장히 있었고 프라이드를 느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배라는 공간에 계속 한 공간에 오래 있는 거를 좀 답답해하는 성격이어서 그래서 이제 끝나자마자 육지로 나온 건데, 사실 기관사 업무도 만족도는 있었지만 지금이 훨씬 만족도가 크죠.
음. 네. 음. 어, 네네. 음. 네. 어떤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막 그런 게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배에서 클럽을 뭐 한번 기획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거래처 분들하고 만나고 뭐 이런 걸 준비를 딱 해서 이제 시- 딱 시작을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고 막 성공적으로 끝났을 때 굉장히 그 뿌듯함이 있어요.
음, 네. 네. 아.
예.
아, 뭔가를 이제 기획을 했는데 그게 프로젝트가 성공했을 때, 아, 그런 부분에서.
잘 됐을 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좀 그런 거잖아요.
네.
이제 땅에다가 나무를 심어서 물을 주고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열매를 딱 따는 느낌인 거예요.
음.
살짝 농부의 삶이라고 할까?
아, 그죠.
예.
<laughs> 네, 그러죠.
그런 느낌이었죠.
어, 예를 들면 저도 유튜브 조회수가 막 올라가면 기분이 좋듯이, 아, 그런 부분에서 그 지금 만족도가 좋으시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훨씬, 훨씬 좋죠.
훨씬.
예.
음.
그렇다고 합니다. 역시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기관사의 업무나 지금 뭐 운영기획실장님의 업무나 또 다양한 직업 분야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의 성향이 어떤지를 파악하는 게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laughs> 이것도 따라해 주시고.
네.
이제 졸업하시고 기관사 그리고 지금은 운영기획실장님으로 계신데 그럼 원래 꿈은 어떤 거였나요?
네. 저는 중고등학생 때부터 이제 장래 희망 이런 걸 물어보면 전부 다 사업, 뭐 사업가, 뭐 장사꾼, 사업가 다 이런 식으로 적었었거든요.
네. 네. 네.
지금도 유효하고요.
음, 사업가. 네.
사실은 원래 여기 오기 전에 한번 사업 했었어요. 말아먹었죠. 한번 말아먹었죠.
또 실패는 성공의 아버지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이거 제가 어떻게 실패했는지 한번 들으실래요?
아, 네. <laughs> 그러면 네, 사업 스토리.
이게 네, 뭐 이제 성공한 사례들을 듣는 것도 좋지만 이제 실패한 사례들도 들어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은 해요.
네. 네.
물론 이제 어떻게 보면 뭐 그저 패배자의 외침이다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전 이게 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배를 타서 이제 돈을 모으면서 계속 배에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사업에 관한 생각을 배를 사 년 정도 타면서 뭐가 있을까, 뭐가 좋을까, 어떻게 해야 돈을 벌까, 뭐 그런 생각들을 쫙 하다가 이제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그걸 이제 마지막 배 타러 가기 전에 구상을 해놓고 육지에 있는 이제 친구랑 협력을 해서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마지막 배를 타면서 카톡으로 연락하고 한국 붙으면 가서 만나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배 내리자마자 사업자 내고, 진짜 제 말의 요는 뭐냐면 맨 땅의 헤딩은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다.
어, 맨땅 헤딩. 음.
왜냐면 저도 이제 배만 탔던 사람이잖아요. 뭐 사업을 항상 꿈꾸긴 했지만 진짜 꿈만 꾸던 사람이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나름 공부를 했는데 부딪히는 벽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뭐 한 예로 처음에 사업자 등록증 낼 때도 한 삼십 분 걸렸어요.
음. <laughs> 네.
사업자 등록증 내는 때도 그렇고 뭐 어떤 뭐 세금이며 무슨 법적인 무슨 처리며 뭐 어디 홈택스에 뭘 어떻게 해야 되고 전혀 모르던 것들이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부딪혀보고 배우니까 너무 빨리 부서지는 거예요.
그쵸. 네. 아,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다른 분들한테 저의 경험에서 빗대어서 조언을 드리자면, 사업을 하고 싶고 배를 내렸는데 내가 리스크 없이 뭐 예를 들어서 내 돈을, 돈을 투자하지 않고 어디서 뭔가를 배울 수 있다 하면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배워보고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아요.
네. 음. 네. 음. 네.
절대 늦지 않아요.
어, 맞아.
이게 또 경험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네.
진짜 백 퍼센트 찐입니다, 이거는.
맨 땅에 헤딩하는 거는 힘들죠. 근데 이제 그 분야에서 성공하신 분 밑에서 같이 업무를 할 수 있다면,
그렇죠. 기회가 찾아온다면 무조건 뭐 그걸 먼저 해라.
네. 음, 음, 경험을 쌓고 본인의 사업을 투자해도 늦지 않다.
네. 그렇죠. 솔직히 이제 맨 땅에 헤딩하면 계속 내 돈도 들어가잖아요.
<laughs> 그쵸.
근데 어디서 배우면 돈도 벌어요. 돈도 벌면서 배우는 거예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사실 일석이조죠.
그러면 또 인연을 또 잘 만나야겠네요. 좋은 인연.
제가 사업에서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인맥이에요.
음,
결국 돈은 사람이 벌어다 주고 다 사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디에서나 적을 만들어 둘 필요도 없고 다 두루두루 그렇게 넓게 넓게 지내는 게 좋은데, 처음에 딱 사업할 때 가장 들었던 큰 고민 중에 하나가 인맥을 어떻게 쌓지?
네. 음, 인맥. 네.
그 물꼬를 어디서 터야 되지?
음,
처음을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지가 그 어린 나이의 첫 고민이었어요.
네.
근데 혼자 막 맨땅에 헤딩할 때는 답도 없는 거예요, 그게.
<laughs>
근데 이제 회사에 들어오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하니까 아, 이 인맥이라는 게 내가 막 쫓아다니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어떤 분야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알아서 생기는 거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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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넓혀가는 거예요, 인맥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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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전 이 부분 정말 공감하는 게, 네, 전 처음에 인터뷰, 그러니까 인터뷰일을 찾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음. 네, 그죠, 그죠. 음.
주변 사람들 하다가 이제 조금 제 채널이 조금 더 커졌잖아요.
커졌죠, 커졌죠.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좋은 분들도 연락 주시고 먼저 정말 감사하게 연락 주시고 하니까, 아, 내가 내 거를 열심히 하다 보면 그거를 좋게 봐주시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붙는 것 같은?
네, 맞아요. 네. 이제 그분들을 이제 키 맨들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키 맨, 이제 열쇠, 열쇠맨인데, 예를 들어서 이 인터뷰가 끝나고 저는 이제 출연을 했잖아요.
어. 힘에. 네. 네.
근데 이제 다음에도 뭐 우리 학교 후배라든지 누가 잘 되는 사람이 있으면 아, 그 채널에 소개해주고 싶다.
어. 어.
왜냐면 어려운 거 아니니까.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분이 또 와서 이제 인터뷰를 하면 제가 이제 키 맨이 되는 거죠. 그럼 이분이 또 키 맨이 되면 또 다른 사람을 소개시켜주고 그렇게 인맥이 넓어지더라고.
어.
아직까지의 경험에서는. 뭐 앞으로 더 봐야겠지만 지금까지는 그렇더라고요.
어, 네. 네. 음, 어, 오늘 또 좋은 인연을 만나서, <laughs> 네, 박수. <laughs> 네, 이제 다음으로는 이게 가장 최대 고민이죠. 배를 이제 군 특례가 끝나고 나서 승선을 계속 해야 할지 아니면 육상직으로 가서 근무를 이제 시작해야 되는 건지 고민을 많이 할 건데, 네, 선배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음, 큰, 제일 큰 고민이죠, 사실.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딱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개인의 성향이 어떻냐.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배를 타는 게 너무 만족스러워. 그러면 솔직히 계속 타도 전 좋다 생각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저처럼 배에 있는 게 죽기보다 싫어.
네.
막 너무 갇혀 있는 것 같아.
<laughs> 네.
그런 사람들은 끝나고 내려야죠. 이제 대신에 이게 좀 계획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아, 나는 배를 딱 특례 끝나고 내릴 거야.
음,
대신에 그러면 특례 내- 끝나고 내릴 때까지 뭔가를 준비는 해놔야 된다 생각해요.
음, 그쵸.
안 그러면은 이제 내려서 그냥 하염없이 모아놨던 돈 까먹다가 또 배 타러 가고 그런 경우는 되게 안 좋다 생각하고, 배를 계속 타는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네. 어, 음,
타고 싶은데, 난 배를 더 타고 싶은데 평생 타고 싶진 않아.
네.
근데 그때 당시 내가 남들보다 한 삼, 사 년을 더 타고 내렸을 때 뒤처지지 않을까.
네. 네.
그 삼, 사 년 전에 내린 사람하고.
음, 어, 그죠. 늦, 좀 늦지 않을까. 어.
음, 저도 왜냐면 그런 걱정까지 했었거든요. 사업을 하기 위해서 돈을 더 많이 모아서 내릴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저는 이제 전자로 그냥 빨리 내려버린 케이스인데, 결론을 말하면 그렇게 크게 뒤처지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애초에 그런 걱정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되게 잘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삼, 사 년 동안 돈을 더 벌고 경력을 해기사로서 더 쌓고 내려도 금방 따라가요.
음, 네. 네.
그 삼, 사 년의 갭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리고 생각보다 삼, 사 년 먼저 내린 사람들이 그렇게 막 삼, 사 년 동안 멀리 가 있지 않아요.
네. <laughs> 네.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어요.
어, 따라가기가 생각보다 쉽다는 거네요.
예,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내가 배를 얼마나 타야지 그런 걸 딱 세워놨으면 그냥 남들은 뭐 금방 내리는데 나는 삼, 사 년 늦게 내리는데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가 세운 계획만 했으면 좋겠어요.
어. 네. 음, 음,
그러니까 결론은 그건 같아요. 배를 오래 탈 거든 빨리 내릴 거든 계획만 있다면 양쪽 다 괜찮다.
네.
그게 저의 생각이에요.
음, 맞아요.
예,
음. 아셨죠? 다들? <laughs> 네.
화이팅입니다.
항상 제 채널에서 본인의 밥그릇 본인이 챙겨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네, 진짜 본인이 다 결정을 해야 되고, 그쵸.
너무 맞는 말이죠. 맞아요. 진짜 다 본인이 해야 돼.
네. 어렵지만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니까.
또 그것도 어려워도 자꾸 연습하다 보면 점점 쉬워져요.
맞아. 네.
예.
저도 잘 뭐 결정 못하고, 아, 뭘, 뭐, 뭐 먹어야 되지?
<laughs>
이것도 잘 결정 못했는데, 이제 자취생활도 하고, 또 혼자 뭔가를 계속 하다 보니까 결정을 잘 하는 것 같아요.
음.
요즘은. <laughs> 네.
잘하시던데요, 결정. 아니, 메뉴, 점심 메뉴 한 번에 결정하시던데요?
아, 아까 그 돈가스도 저는 <laughs> 찍먹이어가지고.
아, 네. 아, 너무 확고하시던데.
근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음, 자존감을 키워야 됩니다.
그렇죠.
<laughs> 네네.
자기 주관이 확실해야 됩니다. 난 부먹이 아니고 찍먹이다. 확실히 말할 줄 알아야죠.
네네. 확실히 말할 줄 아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샐리의 마린잡 인터뷰 출연 소감 어떠셨나요?
네. 어, 일단은 처음에 저도 이제 연락을 받았을 때 워낙 이런 걸 꺼려하지는 않아서, 근데 이제 딱 처음에 샐리님을 만나고 이제 뭐 다 이렇게 뭐 여기까지 오기까지의 과정이 뭐 즐거웠고, 또 이렇게 좋은 채널이 저도 있는 줄 몰랐어요.
네. 네. 네.
이게 어쨌든 <laughs> 지금 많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한테 분명히 좋은 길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보니까 되게 많은 분야의 사람들이 인터뷰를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막연하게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앞으로 해운업계에 종사하고 싶은 사람들도 정말 유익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채널인 거라 생각하고 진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잘 되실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배님과의 좋은 인연으로 이렇게 좋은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저 또한 너무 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샐리 마린잡 인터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바다로 세계로 미래로거든요.
어, 바다로, 세계로, 미래로!
셋, 바다로 세계로 미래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